국민 아니냐? 부사관 장교는 되면서 사병은 안 된다. 말이 안 되잖아. 일. 여자 공무원 늘려달라 근데 현장직은 싫다. 여경 늘려달라 근데 순찰은 싫다. 여자 간부 늘려달라 근데 병사는 싫다. 모순의 끝판왕. 원래 나도 남자니까 남자만 당연히 군대 가야지 생각했는데 대민지원 그때 나갔었는데 다 그러는 거는 아닌데 몇몇 여자는 진짜 우리 벌레 보듯이 보더라. 그때부터 생각 바뀜. 어차피 근미래엔 모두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입대할 사람이 없거든요. 쟤네도 군캉스 좀 보내줘라. 남자만 군캉스 보내주는 건 차별 아닙니까? 국민의 절반이 여자인데 군대 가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여경은 체력 문제 없나? 지나가던 현역 군인인데 전쟁 나면 진짜 총알 남녀 안 가립니다. 최소한 자기 몸은 자기가 지킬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피에스 국민의 사 대 의무에 포함되는 걸 여자만 피해간다. 여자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건가요? 군캉스라며 군캉스라며. 쉽겠네. 휴가라 생각하고 갔다와. 지들 유리하면 여성인권, 지들 불리하면 신체 차이. 남자는 투표해서 찬성이 많아서 군대 보냈나요? 장교, 부사관, 여경 다 못하게 하면 현역 못 가는 거 할게요. 아직도 기억나네. 스물한 살에 군입대 하루 앞두고 얼마나 무섭고 두려웠는지. 왜 남자가 그런 두려움을 겪어야 하냐. 당연한 걸 뉴스에 이슈돼서 쳐 보여주네. 한국 여자는 대한민국 국민 아니냐? 아무것도 전혀 안 하면서 남자와 동등한 대우 처우 바라지도 말거라. 어느 정도 선이 있는데 도가 지나쳤다. 총알은 남녀 안 가린다. 그냥 존나 이해 안 되는데 왜 얌전히 복무하는 거 고마워해야지 먼저 시비를 쳐걸어. 그냥 남자로 태어날래. 꿀대 군캉스 거리는데 안 보내줄 이유는 없지 않나. 우리 부대에 여자 부사관 장갑차 잘만 몰던데. 는 나라는 신체적 차이 없어서 가는 줄 아나. 근데 군대를 무조건 가야 한다는 것부터가 슬프네. 여자가 군대를 가면 저출산이 심해진다는데 가든 안 가든 아이를 안 낳는데 뭐 소리야. 아니에요, 그냥 보내요. 양성평등 주장한다면서 이럴 땐 차별 엄청나게 하네요. 진짜 군대 사람 없다고 연장시키면 개 빡칠 듯.
십 년 전에도 초등학생들 거의 없었는데 딱 오 년만 지나면 진짜 볼만할 거다. 개웃기네. 군대에서 임신하겠냐. 생리 때는 훈련 빼주면 다 할 수 있음. 지금 출산율이 너무 낮아서 좀 있으면 병력의 수가 너무 모자라다고 하네요. 어쩌면 남녀 모두 갈 수도 있겠네요. 연평도에서 해병대 중위 전역했습니다. 장교는 명령만 하는데 뭐가 힘드냐고 많이 들었습니다. 들을 때마다 진짜 짜증났는데. 내년부터 여자도 그 시간 억지로 소비하러 갔으면 좋겠다. 그냥 군대 자체가 가기 싫은 거죠. 별거 있겠어요. 페미, 여자는 애 낳아야지 군대를 왜 가냐. 남자 애 낳을 거임. 페미, 내가 애를 왜 낳냐? 저런 거 국민청원에 올린 거 삼십 대들이 가고 싶다고 하던데 십 대, 이십 대만 갈 수 있는 거 아님? 지들이 뭔데 십 대, 이십 대 미래를 정함. 일단 당연한 게 기사거리가 된다는 현실이 존나 지읒 같네. 진짜 내 인연 존나 억울하다 솔직히. 군캉스라고 하더니 바캉스 가겠노. 국방부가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애국심이 생길까? 여성 할당제 하자며 사병도 할당제 해. 의경 출신인데 여성분께 의경이 뭐가 힘드냐 소리 들었습니다. 좋아요. 여성분들도 입대하셔야 합니다. 국방부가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애국심이 생길까? 이 가라면 가야지 뭐. 국방부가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애국심이 생길까? 가라면 가야지 뭐. 당연한 걸 토론하고 그걸 시행 안 하고 있는 게 개어이. 장교, 부사관은 되는데 사병은 안 된다는 건 걍 꿀 빨고 싶다는 거 아닌가? 총알은 남녀 안 가린다. 일단 군대 개선이 진짜 시급할 듯. 사회적 인식으로 보나 현실적 대우로 보나 여성가족부 예산으로 군인들 편의사항 봐주면 너무 행복할 듯. 여자들이 징병 찬성하는 이유가 본인이 안 갈 거 아니까 가 아니라 군대를 진짜로 진짜 사나이에 나오는 거 정도로 생각하고 있음. 가라고 하면 당연히 가야지. 국가 의무인데 근데 정하는 거는 가야 하는 친구들한테 해야지 어른들이 불만 더 많아질 것 같음. 총은 내가 쏠 테니까 들어와서 밥이나 짓던가. 못하는 게 아니고 싫은 거잖아. 만기 전역 이 퍼센트 예상함. 사람 없으면 없는 대로 망하는 꼴 보고만 있던가. 난 갔다 왔으니까 빨리 군대로 꺼져.
헌법상 국민의 사 대 의무에 병역의 의무가 있는데 여자는 이걸 안 진다면 국민이 아니라는 소리로 받아들여도 되는 부분입니까? 어디서 봤는데 이 콜론 여자는 왜 군대에 안 가? B 콜론 임신 때문에 이 콜론 넌 임신할 거야. B 콜론 아니 이게 뭐냐? 임신이랑 출산 문제로 병역 기피 할 거 같은데 자연스럽게 출산율 올라갈 거 같아요. 곧 여자도 가겠지. 한국 젊은 인구수가 급감하는데 북한, 중국, 일본 대적하려면 여성도 포함시킬 수밖에 없음. 솔직히 여성 징병제 못할 거 없는 거 다 아는데 정치인들 지네들 지지율 떨어질까봐 그냥 방관하고 무시하는 거지. 한국은 남자로 살기 어려운 곳임. 여자도 군대 보내라는 말이 절로 나오어. 세 명만 모여도 권모술수가 판치는 게 여초그룹인데 여자들 군대 가면 재밌겠다. 부사관 장교 이런 거도 시키지 마라. 장난치는 거도 아니고. 언젠가는 갈 듯 싶네요 이대로라면. 세 명만 모여도 권모술수가 판치는 게 여초그룹인데 여자들 군대 가면 재밌겠다. 발쭉 펴고 편하게 잠잘 수 있는 거에 감사해라. 답. 지금처럼 저출산 계속되면 여자도 언젠간 간다. 성별 상관없이 군대 가는 거 좋다. 답글. 이천이십일 년 최저시급 팔천칠백이십 원, 이천이십일 년 병장시급 팔백사십오 원 업. 남성들은 여성들을 신체적 약자라 판단해 배려하여 국방의 의무를 면제시켜 주었다 하지만 그들은 이제 남성들이 자신들이 어째서 면제시켜주는지 잊은 것 같다. 자신들을 위해 꽃다운 이십 대의 인연을 버리며 자신들을 보호해 주었는데 이제는 조롱의 대상이 되었다. 다시 한번 각인시킬 때가 된 것 아닐까? 제발 가즈아. 저 겁나 약골이라 못가요. 혀를 내밀고 윙크. 만약에 군대 가야 한다면 차라리 을 하겠어요. 우리 때만 군인 아저씨라고 불렀는데 요즘 잼민이들 봐라 군발이라 한다. 빠따라 한 대만 차고 싶다. 북유럽은 중립국인데 우리나라는 전시상태다. 옆에가 중국이다. 그냥 싸그리 보내라. 아니면 적화통일로 망해라. 월급이라도 최저시급만큼 주던가 적게 주면서 엄청 부려먹음. 둘 중 하나 선택해라. 여자들도 똑같이 군대 보내던지 아니면 군인들에게 최저시급에 맞게 월급 주던지. 삽치고 가라. 지키 여자로서 여자가 갈 땐 가더라도 꼭 군대에 가야 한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군인분들 존경하고 감사하는 마음은 반드시 한다고 생각함. 말. 만약에 확정되면 몇 년생부터 갈지 안 갈지 정해지려나. 일.
니 그럼 안 가? 음은 반드시 한다고 생각함. 말 그대로 이 년이 짧은 시간도 아니고 인생 황금기 동안 나라를 위해 훈련하고 피땀 흘리는 건 꼭 인정받아야 한다. 그리고 모든 여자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아니니까 조금이라도 힘이 되드리고 싶네요. 자, 둘 중 하나 선택해라. 여자들도 똑같이 군대 보내던지 아니면 군인들에게 최저시급에 맞게 월급 주던지. 가즈아. 차도현님 수석 맞아요? 생각이 일차원적이시네. 가즈아. 분은 지금 뷰티풀 군바리가 실사화되고 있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가즈아. 대군자만 나와도 태세전환 우디르급임. 여러분 결혼하기 전에 이거 한 번만 연인분께 물어보세요. 자기야 자긴 만약 여자가 군대 가야 하면 갈 거야? 한녀 걸음망입니다. 가즈아. 차도현님 수석 맞아요? 생각이 일차원적이시네. 가즈아. 찬성함. 가즈아. 찬성함. 가즈아. 찬성함. 가즈아. 가즈아 큐여자도 균대. 찬성함. 가즈아. 팔십오. 답글.